트로트, 가곡, 뭐 왈츠 할 것 없이 싹 섞어서 한목에 이 노래 한방으로 끝내주겠습니다. 그 전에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. 충격을 받으면 제가 이 노래로 해소해 드리겠습니다. 저 영상 띄워주세요. 자, 야, 그 비싼 옷 어디다 다 두고 시쭈구리 한 옷을 입고 나타났습니다. 자, 이제 꺼주세요. 구역질나. 자, 꺼주시고 제가 지금부터 노래를 부를 테니까 깃발을 들고 이렇게 이렇게만 합니다. 후리 패대요. 방금 사진 봤죠? 그 여자를 패는 기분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그렇게 계속 시작. 빨간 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간첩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. 빨간 간첩, 파란 간첩, 찢어진 간첩, 좁다란 지옥길에 간첩 세 마리 뒤질지도 모르면서 지나갑니다. 샷! 야, 이거 전국 노래자랑 거의 일 등이라 봐야 돼요.